Go! 노랑? 이거 빨강이잖아? Go go! 오, 이게 리허설이랑 본 그거랑은 아예 패턴이나 이런 게 좀 다르죠? 비슷한데 그냥 난이도만 다른 건가? 패턴 추가 딜 증가, 와우랑 비슷함. 아, 와우 신화 난이도랑 비슷한 거구나. 백오십구야 곱하기? 와, 미쳤네. 아, 정신사나워라. 이게 그건가? 한시? 빵야가 뭐야? 빵야를 클릭하라고 했나? 이게 빵야야? <laughs> 나 까먹었네. 아무튼 안 죽었어 아직. 동작 따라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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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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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다. 이거? <laughs> 야, 이 뭐야 이거. <laughs> 이제 별짓 다 하네. 렐라시아. 오, 아파. 아, 이렇게?
아름다워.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 돼!
쭈빼기.
빅딜이랑 아니면 구분해야 돼요? 아, 개 같은 게임을 했네, 이거. 어, 다이아몬드네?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laughs> 아, 이게 바뀐다는 거구나. 오, 들어갔어. 아이, 레이드 자격증 있다니까.
가위를
잠깐만. 하트가 찍는 거였나?
사랑을 담아서
이게 하트야, 방금? 저게 왜 하트야? 어, 어이가 없네.
내 주인공은
아, 됐어. 원타임 끝냈어. 그래도 죽어서 짐이 되지 않았군요. 아, 그럼 머리 위에 타겟팅이 생기고 바닥에 카드가 일곱 장 깔리는 패턴이 있습니다. 오케이. 사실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일단 오케이인 걸로.
여러분들, 뿅망치 살인마가 등장합니다.
이걸 피하라고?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뭐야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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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빨간색 같이 들어가야 돼. 빨간색은 위험하니까.
같은 놈 찾았다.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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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어떻게 알아 근데 이거?
뚝배기.
이거 부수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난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이제? <laughs> 야, 이거 지금이 어떻게 이렇게 한다고 쳐도 이거 나중에 모르는 사람들이랑 가려면 안 돼. 모르는 사람이 안 가겠다. 난 로아를 하는 그 순간까지 이 게임을 접을 때까지 다른 사람과 파티하지 않을 거예요. 중간에 다시 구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야, 야, 양아치. 어, 깜짝이야. 개 같은 게임을 봤나. 아, 미칠 것 같네. 어디?
뚝배기.
이거 맞는 게 정상인 거야 이게? 나 죽었는데? 맞을 때 회피기 쓰셔야 됩니다. 아니, 그걸 얘기해줬어야죠. 이거 완전 난 무죄네. 그걸 얘기해줬어야죠. 이거 난, 나는 무죄입니다. 근데 거의 잡았네요. 엠피씨는 피지컬도 보여주세요. 아까 다이아몬드 바뀐 거 캐치하고 바로 들어가는 거 못 봤나요? 아까 그 피지컬 본부 있을 텐데. 어, 다이아몬드네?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laughs> 어, 그럼 아버지 아프다 지금. 아, 아프다가 아니라 바쁘다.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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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꾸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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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금방 하지. 지금 가면 돼? 아, 저게 저거야? 아, 오케이. 키보드. 아, 이렇게. 잡는 것도 있어? 아, 잡는 거 있구나. 아, 굉장히 헷갈리네, 이거. 이거 어떡해? 아우, 야! 이거 어떡해? 뛰어가면서 해야 되나? 야! 아, 그거 터지는구나, 알아서. 됐어, 가자. 내가 왔어. 난 내 할 일 끝났으니까 전멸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한 명 죽였어요, 내가? 왜? 한번 더 해보죠, 뭐. 그러니까 아까 빨간색, 파란색을 내가 그 개념을 모르는 게 아니라 불러주면 그걸 부수면 되는데 그게 파란색인지 빨간색인지 모르겠다고. 파랑? 이거 파랑, 이거 파랑이지. 이거 파랑이지. 아, 이건 폭탄이야? 이건 빨강인 거잖아? 이게 파랑인 거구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
아, 저. 아, 제임스가 자꾸 내 손을 건드려가지고, 아, 이게 정신을 약간 흐트러놨네요. 너 때문에. 동아. 아, 아, 나는 잘못이었는데 제임스 때문에 실패해가지고 너무 죄송하네. 제가 제임스를 대신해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노랑? 이거 빨강이잖아? 아, 얘가 노랑이야? 아, 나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삼 초! 아! 노랑, 이거는 폭탄이고, 이거 빨간색이고, 이거 파란색이고, 얘도 파란색이고, 어, 이거 노랑이었죠. 이거 빨강이고, 얘도 빨강이고. 개 같은 게임이야. 아니, 아! 공은 통과가 돼요? 아니, 그걸 지금, 야, 내가 지금 몇 번을 점프를 했는데 그거 한 명도, 야, 아, 이게 의도된 어려움이었구나. 내 문제가 아니었네요. 아, 다행. 무슨 색? 파란색. 어, 뭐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야, 이씨. 갑시다. 안 돼!
내가 지켜줄게.
그래, 지켜줘. 너무 쉽구만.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너무 이지해서 할 말이 없네요. 아니, 뭐 세 시간 걸린다고 하더니 한 시간도 안 걸렸는데? 그저 넬라 one tool 꼬우면 워로드 하시던가요. 알겠죠? 일 인분 일 마리오 성공. 그게 일 인분 아닙니까? 넬라 보호막 주고 딜 좀 짤짤이로 넣어주면서 패턴 수행하고, 이게 레이드지. 그저 인분. 너무 흑흑하게 하네, 아이들.